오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서 구 절입니다. 오 절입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장로가 교회의 모든 이끄는 자를 가리킨다면 젊은 자는 이끄는 자를 따르는 자를 가리킵니다. 베드로는 교회에 따르는 자들이 이끄는 자들에게 순종하도록 권면합니다. 그리고는 장로나 젊은 자나 이끄는 자나 따르는 자나 직분자나 일반 성도나 다 겨-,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고 말합니다. 겸손으로 옷 입으라고 말합니다. 교회 내에서 그 누구와 관계를 맺건 겸손을 보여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끄는 자들도 겸손해야 합니다. 앞서 삼 절에서 권면한 것처럼 아랫사람을 대하듯 명령하고 지시하면 안 됩니다. 먼저 섬기고 먼저 행동하고 먼저 낮아져서 주님을 따르는 본을 보여야 합니다. 따르는 자들도 겸손해야 합니다. 교회의 질서에 복종해야 합니다. 이끄는 자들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이끄는 자들에게 부족함이 있다고 함부로 비방하거나 반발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위치에 충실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래서는 교회가 바른 길로 갈 수 있을까요? 유지될 수 있을까요? 이끄는 자들은 강력하게 명령하고 지시해서 조직이 재빠르게 움직이도록 해야 하지 않을까요? 따르는 자들은 이끄는 자들이 교회를 잘못 이끌 때 그것을 비판하고 지적해서 바른 길로 돌아오도록 해야 하지 않을까요? 베드로는 잠언 말씀을 인용하며 우리가 각자 겸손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교회가 유지되고 교회가 바른 길로 간다고 말합니다. 내가 이끄는 자든 따르는 자든 내가 겸손할 때 하나님은 교회 속에서 역사하십니다. 이를 믿지 못하고 내게 맡겨주신 위치를 넘어서는 교만을 범하지 않았나요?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육 절에 겸손하라는 낮아져라 라고 해석하는 것이 낫습니다. 베드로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낮아짐을 경험했습니다. 우리 믿음이 무시를 당하고 우리 삶의 방식이 어리석다고 모욕을 당했습니다. 신앙 때문에 세상에서의 지위, 권력, 재물을 빼앗기기도 했습니다. 이럴 때 우리 본성은 맞서 싸우라고 우리를 부추깁니다. 억울하고 정당하지 않은 처사이니 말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즉 낮아지라고 권면합니다. 맞서 반격하지 말고 하나님의 처분에 맡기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높이실 것입니다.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실 것입니다. 세상에서 억울한 일을 당하고 손해를 보고 모욕을 당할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돌보십니다. 우리 살 길을 반드시 열어주십니다. 우리는 우리 모든 염려를 다 하나님께 맡길 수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세심하게 돌보신다는 진리를 잊은 채 혼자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아둥바둥 거리지 않았나요? 팔 절과 구 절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우리는 하나님의 양입니다. 그런데 마귀는 사자처럼 하나님의 양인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합니다. 우리 믿음에 타격을 주고 신앙을 버리게 만듭니다. 무서운 울음소리로 하나님의 양떼인 교회를 두렵게 하고 양떼가 세상으로 흩어지게 하고 세상과 동화되게 합니다. 마귀의 목표는 하나님 백성을 다 잡아먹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 백성이 한 사람도 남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귀를 어떻게 대적할 수 있을까요? 마귀를 대적하는 첫 번째 방법은 믿음을 굳건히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죄 사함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여김 받음과 영생과 천국과 부활과 새하늘과 새 땅, 이 복음의 핵심 진리에 투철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성경 말씀에 근거가 없는 믿음은 시험이 찾아올 때 와르르 무너집니다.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믿고 내가 원하는 걸 기대하다가는 마귀도 빈틈을 금세 눈치채고 목덜미를 물어버릴 것입니다. 내 믿음의 상태는 어떤가요? 더 복음 중심적인 믿음을 갖기 위해 힘써야 할 점이 있나요? 마귀를 대적하는 두 번째 방법은 공동체와 함께 공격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혼자 힘으로는 고난을 이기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시험을 당할 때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권면하고 함께 기도하는 것은 마귀를 이기는 강력한 능력이 됩니다. 공동체의 능력을 충분히 경험하고 있나요? 지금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권면하고 함께 기도할 것이 있나요?